맛있는 열매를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오미자는 5가지 맛인 단맛, 신맛, 쓴맛, 매운맛, 짠맛이 난다 하여 이름 그대로 오미자라 불리는 덩굴성 열매입니다. 한방에서 약재로 사용되며 오미자차, 오미자청 등으로 가공하여 건강 음료로도 즐깁니다. 학명은 시산드라 치넨시스이며 다른 이름으로는 오미, 오미자 덩굴이라 불리웁니다. 원산지는 한국, 중국, 러시아 등 동아시아에서 자생합니다. 오미자 특징은 생김새는 덩굴식물로 길게 뻗어 길이 10m 이상 자랍니다. 작은 붉은색 열매가 포도송이처럼 매달립니다. 잎은 넓은 타원형 윤기 있고 가장자리는 매끈하며 꽃은 5에서 6월에 개화합니다. 색깔은 연한 분홍색 또는 흰색이에요. 오미자 열매는 8에서 10월에 수확할 수 있으며 색깔은 익으면 선명한 붉은색을 띠어요. 맛은 단맛, 신맛, 쓴맛, 매운맛, 짠맛이 모두 느껴집니다. 오미자의 효능은 첫째, 숙취해소, 피로회복, 간 해독 효과 등 간 기능 보호. 둘째, 감기 예방 및 항산화 효과 등 면역력 강화. 셋째, 비타민C가 많아 피부 건강 유지. 넷째, 혈압 조절, 심혈관 건강 유지 등 혈액순환 개선. 다섯째, 신경 안정, 스트레스 해소 및 학습 능력 향상 및 집중력 향상. 오미자 활용법은 첫째, 말린 오미자를 물에 우려 건강차로 마시는 오미자차. 둘째, 설탕에 절여 시럽 형태로 활용하는 오미자청. 셋째, 탄산수와 섞어 시원한 음료로 마시는 오미자 에이드. 넷째, 술에 담가 한방 건강주로 활용하는 오미자주. 다섯째, 드레싱, 소스, 디저트 등에 응용하는 요리에 활용. 오미자는 찬물에 우려야 색과 맛이 잘 살아남. 오미자는 5가지 맛을 가진 신비한 열매입니다. 간 건강, 면역력 강화, 피부 미용에 좋은 슈퍼푸드입니다. 오미자차, 오미자청, 오미자 에이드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오미자는 맛도 독특하고 건강에도 좋은 귀한 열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